이번 시간에는 온쉐이프로 공개된 도면 중에 하나를 오늘 해보겠습니다. 먼저 도면은 보죠. 네, 이렇게 돼요. 자, 일단 도면은 두, 마찬가지 두 개로 되어 있고요. 파트 일과 파트 이로 되어 있습니다. 자, 여러분이 볼 때는 이렇게 생긴 거 보면 저도 처음에 되게 복잡해 보이잖아요. 복잡한 이유 중에 하나는 이 부분 때문에, 이 부분, 이 부분 때문에 복잡해 보여요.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을 어떻게 그릴 건가 한데, 먼저 어쨌든 이런 거 C컷은 나중에 할 거 생각하고요. 먼저 전체 형태를 잡는 거를 여러분이 생각을 해야죠. 자, 그래서 우리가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현재 보면 여기 현재 치수가 여기가 안 보이니까 여기 보면 있죠. 삼십팔. 그죠? 이게 여러분이 이게 front view 보면 됩니다. 삼십팔이고 이게 십팔 밀리미터고 그다음에 십사 밀리미터고 여기 십사 밀리미터 이렇게 돼 있네요. 자, 볼까요? 자, 일단 <clears throat> front view에서 그릴게요. 스케치 N 눌러서 예, N. 자, 퓨전과 좀 틀린 거는 치수를 어떻게 해요? 이렇게 한 다음에 클릭하고 놓는다는 거죠. 이게 삼십팔 엔터. 그 다음에 이리로 올라가서 클릭, 여기서 안 돼요. 클릭하고 십팔 밀리미터 엔터. 이렇게 해서 클릭하고 십사 엔터. 여기는 모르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한 다음에 십사 엔터. 다 됐죠? 자, 이에스씨 누르고 뭐 다 끝났겠죠? 이렇게 치수가 맞나 확인합니다. 됐죠? 자, 여기 보면은, 아, 여기 필렛이 있어요. 여기가 필렛이 사 밀리미터였어요. 자, 그래서 얘는 이제 한 다음에 따닥 해서 사 이렇게 바꾸면 돼요. 그 다음에 다시 여기 클릭하고 여기는 십사 밀리미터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치수가 좀 이렇게 보이죠? 잘 됐죠? 자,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요게 지금 현재 여기인데 요 쓰리디인데요. 요거를 이 C컷 생각하지 말고 이게 뜨 이게 튀어나왔고 여기에 chamfer를 줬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여기가 얼마냐? 삼십, 삼십팔이니까 이거 팔 밀리미터겠네요. 팔 밀리미터. 팔 밀리미터 선을 그으면 되고 얘가 육하고 사에 팔이고 오다. 그러면 이제 치수 잡고 여러분 기억하는 습관이 들어야죠. 자, 그럼 일단은 선 하나 그립니다. 선을 긋고 치수가 이거는 필요 없죠. D 눌러서 여기하고 여기하고가 팔이다. 그 다음에 C 눌러서 어, 이렇게 하는데 클릭하고 이게 오다. D 눌러서 일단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반이 아니고 육이에요. 그 다음에 여기부터 여기까지는 치수가 반이 사네요. 그래서 어, 치수가 일단 잘 보이는 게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중요한 게 요 선, 나가야 되겠네요.
요 선이 있죠. 그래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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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은 선택해서 이 치수 필요 없고요. 자, 얘랑 얘랑은 Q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딴 거 선택을 해주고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 치수를 먼저 지정해야 돼요. 그럼 D 눌러서 D가 치수죠. 그래서 여기서 여기까지가 봤더니 칠입니다. 도면을 보세요. 그 다음에 여기부터 여기까지는 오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이십사예요. 그 다음에 아, 요거하고 요거 누르면 각도가 사십오 도입니다. 그죠? 그 다음에 정해지지 않은 게 뭐가 있나요? 여기 부분이죠. 여기 부분. 요게 치, 아마 칠일 거예요. 그래서 여기하고 여기하고가 칠이더라. 다 그쳐졌네요. 자, 이제 <clears throat> 작도 시작합니다. 자, C 눌러서 어, 얘가 육, 파이가 육입니다. 그래서 육. 그다음에 여기도 육. 자, 라인을 그어죠. 라인을 그어서 여기부터 여기까지 오고 이렇게 한다. 자, 이에스씨 다시 L이죠, L 라인 여기까지 오고 이렇게 됐다. 자, 이에스씨. 자, 그러면은 우리가 알 수 있는 거는 여기서 어, 일단 볼게요. 접선. 얘랑 얘랑 접선, 얘랑 얘랑 접선, 그 다음에 얘랑 얘랑 접선, 얘랑 얘랑 접선. 이것도 중요한 거죠? 그 다음에 평행. 얘랑 얘랑 평행, 얘랑 얘랑 평행. 많이 잡혔죠? 그죠? 그 다음에 여기가 아, 도면을 보면 여기가 필렛 표시가 없어요. 근데 봤더니 이거 잘 봐요. 주석. 도시되고 지시 없는 모따기는 오고, 이게 또 오라는 거잖아요. R이 삼이랍니다. 그럼 여기도 뭐예요? 삼이겠네요. 삼. 그죠? 그래서 여기에 필렛, 자, 이렇게 해서 삼, 이렇게 해서 됐죠. 자, 도면이 완성이 됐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누릅니다. 자, 일단은 모델하는 퓨전이나 여기서는 같겠죠. Shift E 누르고, 예. 자, 그 다음에 얘는 대칭이다. 전체 몇 밀리냐? 십육이다. 아, 육이죠. 육입니다. 죄송합니다. 육, 육. 됐어요. 자, 스케치 한번 스케치 다시 엽니다. 자, Shift E. Shift가 얘입니다. 얘 선택하고, 그 다음에 마찬가지 대칭 얘는 십육이다.
됐죠? 자, 그 다음에 스케치 이제 감춥니다. 필요 없으니까. 이 상태에서 chamfer, chamfer가 여기 있네요. Chamfer가 여기하고, 그 다음에 여기, 여기 기본 디폴트가 오라 안 해도 되죠? 이렇게 딱 됐어요. <clears throat> 됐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중요한 거는 이 부분, 이 부분에서 스케치를 해서 글씨 영일 번을 넣어야죠. 자, N. 자, 텍스트입니다. 여기 조금 틀리죠? 한 이쯤 한다고 치고, 그 다음에 영일, 그 다음에 넣을게요. 자, 여기서 이동은 아마 여기 거죠? 변형. 그리고 좀 잡고, 이렇게, 이, 이쯤. 요, 요, 딱 누르면, 좀, 된가요? 좀, 좀 그런가요? 약간. 위치 도면 치수 잡아도 되는데, 좀 귀찮아서. 됐죠? 자, 이렇게 해서 내보냅니다. 자, 얘를 굳이 하고 싶으면 이 센터 치수를 자, 주면 돼요. 그죠? 어떻게 해요? 이렇게 해서, 어, 치수 D에서, 여기는 여기하고 여기 치수 이렇게 전체가 십이니까 이걸 팔 정도 N. 마음에 안 들면 여기 부분 치수를 칠 점 오. 좀 움직이죠? 약간. 물론 그것다 비례 따라 움직이지만, 자, 여기도 또 치수 또 주면 또 바뀌겠죠. 그래서 뭐 이렇게 하면 된다는 말씀드리려고 한 거고요. 이쯤에서 하죠. 자, Shift E 이놈이 어, 제거. 그 다음에 어, 이쪽 방에 마이너스 필요 없습니다. 일 누르면 금방 빠집니다. 백이니까. 됐죠? 자, 첫 번째 파트가 됐어요. <clears throat> 자, 두 번째 파트 스튜디오에서 물론 여기서 할 수 있지만 뭐 새롭게 하면 되죠. 자, 그럼 똑같이 스케치하는 거 똑같이 하면 되죠. 여기서. 그래서 N 하는데 그 다음 거는 어떻게 되냐? 지금 이 모양입니다. 이거는 이거 그래서 반응을 볼 수 있는데 뭐 브릿지 할 수 있거든요. 근데 그냥 이렇게 퉁으로 그려가지고 딱 빠, 빼고 두는 게 빠른 것 같아요. 자, 여기가 어, 지름이 십육. 그 다음에 요게 여기서 여기까지는 어떻게 돼요? 이, 요, 여기부터를 어떻게 재냐? 이십팔 조금 빼면 되나요? 이십오네, 이십오. 그죠? 이십오고 이게 육 밀리미터입니다. 자, 그러면은 자, 넘어갈게요. Alt Tab. 자, 또, 어, 스케치고요. 그 다음에 C에서 이쪽에다 그림을 그리는데 십육이었던 거예요. 팔이니까. 그죠? 자, 사각형을 그린, 사각형 그려도 되고요. 뭐, 어쨌든.
자, 그래서 D 눌러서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얼마냐면 이십오였어요. 그죠? 그 다음에 여기가 육 밀리미터. 어떻게 해요? 계속 이용의 방법이죠? 이렇게 해서 가운데 찍고, 얘는 여기서는 Q입니다. Q. 그 다음에 얘를 어떻게 해요? 수직. 예. 됐고, 여기 밑에 요게 어, A인데 A가 얼마냐? 이게 요 홈이잖아요. 요 홈이 육이니까 오죠. 반지름, 지름 오짜리가 있어야 되는데 삼 밀리미터가 밑으로 떨어져 있네요. 그래서 자, C 그래서 요쯤에 어, 오 밀리미터. 그 다음에 얘는 수직이에요. 요 점하고 요 점이. 그 다음에 거리가 D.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몇 밀리? 요게 삼 밀리미터. 이걸 하면 잡히겠죠. 됐네요. 자, 그러면 이렇게 하고, 자, 이게 거리가 얼마냐 한번 볼까요? 이 거리는 십육입니다. 십육. 그러니까 자, Shift 이고요. 하나, 둘, 셋, 대칭. 십육이다. 됐죠? 자, chamfer 여기 있으니까 요거, 요거가 오 밀리미터 그냥 그대로 적용하면 되네요. 되게 고맙죠? <clears throat> 자, 여기가 B가 얼마냐? 요 간격인데, 요 간격이 육이니까 얘는 전체면은 더하기 일, 반만 있으면 이제 빼기죠. 그러니까 요거는 어, 영 점 오 더하거나 빼면 되니까 이거는 일을 더하면 되죠. 육이니까 칠이죠. 칠. 여기 칠이고 여기 십 떨어졌네요. 그럼 스케치를 합니다. 어디서 하냐면 어, 요 면에서 하면 되죠. 스케치 N. 자, 일단은 스케치를 이렇게 하는데, 요 길이 설명, 이거는 뭐 육이니 칠이니까 알고 있는 거 하고요. 이거는 이에스지. 자, D 누릅니다. D 눌러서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십이다. 그죠? 그 다음에 우리 또 선 그어서 센터 맞춰야죠. 이렇게. 그래서 얘를 X 선택하고 X 눌렀고요. 아, Q입니다. Q. 헷갈렸어요. 자, 얘가 수직 됐죠? 여기 길이가 얼마냐 중요하지 않죠? 그래서 십 됐고 얘를 이제 사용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요 선택하고 Shift E. 자, 어떻게 해요? 제거고 대칭이고. 그죠? 이게 뭐 너무 긴 것 같으면 약간 뭐 좀 되는데 뭐 뚫는 게 목적이니까. 그죠? 됐습니다. 자, 여기에 보면 스케치를 한번, 요 스케치가 아니고 요 스케치네요. 요 스케치를 불러서 얘, 이제 얘를 선택하고 그 다음에 Shift E. 자, 대칭으로 가고요. 길어도 십육이죠. 네. 그 다음에 추가죠.
자, 스케치는 감춥니다. 자, 됐는데 색깔이 똑같잖아요. 그럼 어떻게 해요? 그래서 마우스 우측 버튼, 모양 편집, 색깔을 자, 이렇게 바꾸겠습니다. 바뀌었죠? 자, 그러면 이제 파트 일과 파트 이가 색깔이 달라 보여야 티가 나겠죠? 자, 파트 일, 파트 이 다 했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선 그런데 여기 이름이 그러니까 헷갈리니까 이제 이름 바꾸기, 어, 부품 일 번 됐고, 여기는 우측 버튼 이름 바꾸기 부품 이 번. 어, 큰 상관은 없겠지만 그래서 됐습니다. 자, 이제 assemble 합니다. 어셈블리 볼게요. 자, 부릅니다. 삽입. 저는 그냥 이렇게 찍는 게 나은 것 같아요. 됐죠? 자, 이렇게 해놓고, 어, 그냥 얘는 이렇게 움직여야지 나중에 되게 편하겠죠? 자, 현재 부품 일 번, 일 번은 고정을 해야죠. 그 다음에, 뭐, 여긴 하겠지만, 일단 그, 우리가 참고한 도면에는 뒤쪽에 있으니까 뒤쪽에 해줘야죠. 그래서, <clears throat> 자, 메이트라는데, 이제 뭐예요? 회전축이죠. 회전축. 그러면은 축회전합니다. 얘를 고르는데, 자, 그래서 여기네요. 자, 그 다음에 여기에 요거죠. 그죠? 그래서 가운데 그쪽을 슬쩍 대주면 됩니다. 그래서 오케이. 그럼 됐죠? 그러면 여기서 뭐, 어, 편집에 가서 여기서 뭐 animate 돌죠? 네. 속도 빨리 하고 싶으면 할 수 있는 것도 말씀드렸고요. 자, 이렇게 해서 해볼까요? 다시. 뭐 이건, 이거는 현기 걸어서 하는 게 중요한 이슈가 아니니까 이렇게 해서 잡고 이렇게 돌리면 돌죠. 이렇게 메이트가 됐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 마무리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셈블리까지 뭐 해서 모델도 어셈블리까지 해봤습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모델한 논리에 대해서는 여러분이 뭐 비슷하게 할 수 있지만 그걸 알면 기능에 대한 거는 사실은 여러분이 여러 툴을 볼 때 아, 이걸 어떻게 하면 되겠다는 논리가 어떤 컨셉이 잡히면 사실은 그 이유는 기능에 대한 부분이에요. 이 기능을 어떻게 쓸까? 그래서 기능에 대한 부분은 좀만 배우면 알거든요. 그리고 보면 퓨전이나 온쉐이프까지 그런 쓰리디 캐드 툴이 성격이 비슷해요. 깊이 들어가면 물론 다른 게 있죠. 해석이나 이런 건데 쓰리디 프린터 관련된 건 이 정도니까 여러분이 이걸 아시면 퓨전을 가도 되고 어디 가도 되고, 또 퓨전을 알면 온쉐이프도 쉽게 쓸 수 있고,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이걸 어떻게 모델하냐, 이 컨셉에 대한 걸 먼저 해서 모델링하는 원칙을 먼저 기르셔야 되겠죠. 자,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